자연석 이야기부터 시작하네요. 자연에서 얻은 돌을 뭐 최소한으로 가공해서 쓰는 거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그 어떤 돌이든 공사 현장에 가져오기 전에 미리 견본 보여주고 승인 받고 또 현장에 들어올 때마다 꼼꼼히 검수해야 한다 이 점 같아요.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네, 바로 그 승인하고 검수 절차, 이게 자연석 품질 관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석은 말 그대로 자연 상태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공산품처럼 품질이 아주 균일하지는 않아요.
아, 그렇죠. 다 다르겠죠. 조금씩은.
네, 같은 종류 돌이라도 어디서 캤는지, 언제 캤는지에 따라서 색깔이나 질감, 형태가 조금씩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설계자가 의도한 그 조경 컨셉에 이 돌이 맞는지, 또 일정한 품질 수준을 유지하는지 이걸 미리 확인하는 그 견본 승인 과정이 꼭 필요한 거죠.
그렇군요. 견본 승인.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 돌이 들어올 때마다 그 승인된 견본이랑 같은 수준의 돌이 왔는지 이걸 또 검수하는 거고요. 이걸 좀 소홀히 하면 나중에 완성된 조경 공간의 전체적인 느낌이 확 달라질 수도 있고 심하면 안전 문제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일관성 유지가 정말 관건이네요. 그럼 좋은 자연석의 품질 기준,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료에는 뭐 고유한 형태와 질감, 인위적 파쇄면 최소화, 양호한 외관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네네. 그 표현들이 딱 핵심입니다. 첫째로 고유한 형태와 질감이라는 건 돌이 어디서 왔는지 그 출처의 특징이 잘 드러나야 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산에서 가져온 산석은 좀 거칠고 각진 모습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강에서 얻은 강석은 물에 달아서 둥글둥글하고 또 바닷가의 석은 파도나 염분 때문에 독특한 질감이 있고요. 이런 게 잘 살아있어야 좋은 평가를 받는 거죠.
아, 어디서 왔는지 딱 티가 나야 하는군요.
그렇죠. 둘째는 인위적 파쇄면 최소화. 이건 자연석의 자연스러움을 강조하는 기준인데요. 아무래도 가공을 최소화해야 하니까 사람이 일부러 깨거나 자른 면이 눈에 띄게 많으면 좀 뭐랄까 자연석 본연의 매력이 떨어지겠죠. 오랜 시간 자연의 힘으로 이렇게 풍화되거나 마모된 흔적 이런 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게 좋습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양호한 외관. 이건 뭐 당연히 보기 좋아야 한다는 의미고요. 전체적인 형태, 색깔, 질감이 조화로워야 하고 보기 흉한 잡색이나 얼룩, 또 구조적으로 약점을 만들 수 있는 균열, 그리고 흙이나 식물 뿌리 같은 이물질이 너무 많이 묻어있으면 안 되겠죠.
듣고 보니까 자연석은 정말 자연스러움 그 자체를 평가하는 거네요. 종류도 꽤 다양하게 나오던데요. 호박돌, 조약돌, 야면석, 그리고 자연석, 판석 같은 것들이요. 이 돌들 특징 좀 간단히 짚어주시겠어요?
네, 그건 이제 용도나 형태에 따라 구분하는 건데요. 호박돌은 주 하천이나 계곡에서 볼 수 있는 좀 크고 둥글둥글한 돌입니다. 보통 지름 10cm 이상 되는 걸 말하고요. 정원에 자연스러운 계류 만들 때나 디딤돌로 놓기도 하죠.
아, 호박돌.
조약돌은 호박돌보다 작은 거, 대개 주먹 크기 이하의 둥근 돌 생각하시면 돼요. 마당에 깔거나 화분 장식용으로도 많이 쓰이고요. 야면석은 말 그대로 들판의 얼굴을 가진 돌이란 뜻인데 특별히 다듬지 않고 자연 상태 그대로 쌓기 같은 데 쓰는 돌을 다 통틀어서 말합니다. 형태가 일정하지 않은 게 특징이죠.
야면석, 들판의 얼굴이라.
네, 마지막으로 자연석 판석. 이거는 점판암이나 사암처럼 층층이 쌓여 만들어진 암석, 그러니까 수성암 계열 암석이 자연적으로 얇게 쪼개진 걸 말해요.
두께가 비교적 얇고 평평해서 바닥 포장이나 벽체 마감 같은 데 주로 쓰입니다.
아, 자연석 판석은 특히 바닥에 많이 쓰이니까 사람들이 계속 밟고 다닐 텐데 이걸 잘 견뎌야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자연석 판석을 포장재로 쓸 때는 그냥 예쁜지만 보는 게 아니라 강도하고 내마모성이 아주 중요해요. 사람들이 밟는 힘, 그걸 다밥 타야라고 하는데 거기에 잘 견뎌야 하고 신발 같은 거에 쉽게 닳거나 표면이 상하지 않아야 하죠.
네.
그래서 주로 점판암이나 사암처럼 좀 단단하면서도 평평하게 가공하기 좋은 수성암 계열 석재가 많이 쓰입니다. 이런 돌들은 층상 구조 때문에 자연적으로 쪼개지기 쉬워서 판재 형태로 얻기 좋다는 장점도 있고요.
크기 기준도 언급되던데요. 설계 도면에 맞추는 건 기본이고 큰 돌, 중간 돌, 작은 돌 이걸 잘 섞어 쓰는 게 보기 좋다고요.
네, 맞아요. 크기의 조화, 이게 자연석 시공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미적인 요소입니다. 설계도면에 나온 규격, 예를 들어 지름 30cm 내외 이런 기준을 따르는 건 당연하고요. 실제로 돌을 쌓거나 배치할 때는 다양한 크기의 돌을 자연스럽게 섞어야 합니다.
그냥 같은 크기만 쭉 놓으면 좀 어색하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똑같은 크기의 돌만 그냥 일렬로 쭉 늘어놓는다. 그러면 아무리 자연석이라도 좀 인공적인 느낌을 지울 수가 없겠죠. 큰 돌로 구조적인 안정감을 딱 잡아주고 중간 돌로 빈틈을 메우고 또 작은 돌로 세밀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식으로 이렇게 크고 작은 돌들이 어우러질 때 비로소 자연스러운 경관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연석의 마감은 따로 가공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자연 상태 그대로를 말하는 건가요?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연석의 마감이라는 건 인위적인 처리를 거치지 않은 돌 본래의 표면 질감 그 자체를 의미하죠. 자연이 만든 색깔, 무늬, 거칠거나 매끄러운 표면 상태, 이걸 최대한 보존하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런데 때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자연미를 연출하려고 산에서 채취한 돌 표면에 붙어있는 이끼나 지류 같은 식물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살려서 시공하기도 해요.
와, 이끼까지요.
네, 이런 연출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좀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는데 대신에 설계 단계에서부터 미리 계획되고 명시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운반하거나 시공하는 과정에서 이끼 같은 게 손상되지 않도록 아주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끼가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끼까지 살리는 연출이라니 정말 자연을 그대로 옮겨오는 그런 느낌이겠네요. 자, 그럼 이제 가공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건 자연석이랑은 좀 다르게 채석장에서 원석을 캐서 특정 용도에 맞게 모양이나 표면을 가공한 돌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네, 맞습니다. 가공석은 이제 사람의 필요하고 목적에 따라서 원석을 잘라내고 다듬어서 일정한 형태와 규격, 그리고 표면 질감을 갖도록 만든 석재입니다. 그래서 자연석보다는 훨씬 더 정형화되고 예측 가능한 재료라고 할 수 있죠. 용도에 따라 정말 다양한 종류와 마감 방식이 있습니다.
자료에 나온 대표적인 가공석 종류들을 좀 살펴보죠. 먼저 판석이 있네요. 두께가 15cm 미만이고 너비가 두께의 3배 이상인 평평한 돌이라고요.
네, 판석. 말 그대로 널빤지처럼 얇고 넓게 가공한 돌이죠. 두께 기준 15cm 미만하고 너비 기준 두께의 3배 이상, 이걸 다 충족해야 하고요. 주로 바닥 포장이나 계단 디딤판, 벽체 마감 이런 데 널리 쓰입니다.
여러 장을 이렇게 이어붙여서 넓은 면을 만들어야 하니까 규격의 정확성이 아주 중요하고요. 표면은 용도에 맞게 매끄럽거나 혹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모서리 가공도 깔끔해야 시공 후에 완성도가 높겠죠.
다음은 견치석인데요. 이름이 좀 특이하네요. 혹시 뭐 개의 이빨 같은 돌 그런 건가요? 앞면은 네모나고 뒤쪽, 그러니까 꼬리는 길게 뺀 형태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네요.
네. <laughs> 이름의 유래가 정확히 그렇다고 뭐 단정하긴 어렵지만 형태를 보면 어느 정도 연상은 되긴 하죠. 견치석은 앞면, 그러니까 머리 부분은 사각형에 가깝게 다듬고 뒤쪽으로는 길게 꼬리를 남겨둔 형태의 돌입니다. 주로 옹벽이나 석축, 하천 호안 같이 구조적인 안정성이 중요한 곳에 쌓기용으로 많이 쓰여요.
아, 쌓기용.
중요한 것은 이 뒷길이, 꼬리 길이인데요. 자료에 나온 것처럼 구조적으로 안정성을 확보하려면 앞면 한 변의 길이 보통 15cm에서 30cm 사이거든요. 이거에 비해서 뒷길이가 최소 1.5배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1.5배 이상이요?
네, 이 꼬리 부분이 뒤채움 훅하고 딱 맞물리면서 토압에 저항하고 구조물 전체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 꼬리가 너무 짧으면 돌이 쉽게 밀려나가거나 석축 전체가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아하, 그 뒷길이가 그냥 모양이 아니라 구조적인 핵심이었군요. 왜 그 길이가 중요한지 이제 알겠습니다. 또 돌끼리 닿는 면의 폭, 그러니까 접촉면 폭도 앞면 평균 길이의 110% 이상이어야 한다. 이런 기준도 있네요.
네, 그것도 중요한 기준입니다. 견치석을 쌓을 때는 돌하고 돌 사이가 최대한 밀착되어야 하중이 효과적으로 분산되고 안정성이 높아지거든요. 돌끼리 닿는 면, 즉 접촉면의 폭이 충분히 확보되어야 서로 튼튼하게 맞물릴 수 있겠죠. 그 최소 기준을 앞면 평균 길이의 110 이상으로 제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앞면 길이가 평균 20cm라면 접촉면 폭은 최소 2cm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의미죠.
견치석은 정말 구조적인 역할에 아주 충실한 돌이네요. 그럼 사고석은 어떤가요? 이건 거의 정육면체 모양이라고요.
네, 사고석은 앞면이 가로, 세로 한 15cm에서 25cm 정도 되는 정사각형 또는 직사각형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정육면체에 가까운 형태로 다듬은 돌입니다. 주로 바닥 포장이나 건물 벽체 치장용으로 많이 사용되고요. 사고석 역시 뒷길이가 중요한데요. 안정적인 시공을 위해서 앞면의 최소 변길이, 그러니까 가장 짧은 변길이의 1.2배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기준이 있습니다. 바닥에 깔 때는 이 뒷길이가 지반하고의 결합력을 높여주고 벽에 붙일 때는 접착 면적을 넓혀주는 역할을 하죠.
깬돌하고 굴림석도 있던데요. 이건 어떻게 다른 건가요?
깬돌은 말 그대로 원석을 깨뜨려서 만든 돌인데 견치석이나 사고석처럼 딱 일정한 형태로 다듬지 않고 비교적 불규칙한 모양을 가진 돌을 말합니다. 크기도 다양하고요. 주로 막쌓기나 채움재 같은 걸로 쓰이죠.
아, 그냥 막 깬 돌.
그렇죠. 굴림석은 이 깬돌이나 채석 과정에서 나오는 각진 암석 조각들 있잖아요. 그 날카로운 모서리를 인공적으로 둥글게 마모시킨 돌입니다. 텀블러라고 부르는 큰 회전기계에 깬돌하고 연마제, 물 같은 걸 넣고 막 돌려서 만들어요.
아, 기계로 굴려서요?
네, 마치 강가나 해변의 자갈처럼 자연스럽게 마모된 듯한 효과를 내는 거죠. 그래서 정원이나 공원의 보행로 포장, 조경장식 이런 데 많이 활용됩니다.
굴림척의 품질은 표면이 얼마나 균일하고 부드럽게 잘 굴려졌는지, 모서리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마모되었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기계로 돌려서 둥글게 만든다니 재미있네요. 가공석은 아무래도 정해진 규격대로 만들어야 하니까 이 치수의 정확성이 정말 중요하겠어요. 특히 판석이나 사고석처럼 여러 개를 이어붙여서 넓은 면을 만들 때는 규격이 제각각이면 시공 자체가 어렵거나 완성도가 확 떨어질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점이 가공석 품질 관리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설계도면에 명시된 형상하고 치수를 정확하게 지켜야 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제작 오차는 불가피하니까 허용 오차 범위라는 게 정해져 있는데 반드시 그 범위 안에 들어와야 하고요.
네.
특히 판석 포장이나 쌓기용 석재처럼 여러 개의 부재가 모여서 하나의 면이나 구조물을 이루는 경우에는 개별 석재의 규격 균일성이 전체 시공 품질하고 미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모서리 각도 역시 중요하고요. 직각이어야 할 부분은 정확히 직각을 이루고 특별히 지정된 각도가 있다면 그 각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모서리나 표면에 깨진 부분, 그러니까 잎빠짐이나 균열이 없어야 하는 건 기본이고요.
가공석은 표면을 다듬는 마감 방식도 아주 다양하다고 들었습니다. 자료에도 혹두기, 정다듬, 도드락다듬, 버너구이, 물갈기 이런 용어들이 나오는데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표면 마감 방식에 따라서 돌의 질감, 색상, 심지어 기능성까지 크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용도하고 디자인 컨셉에 맞는 마감 처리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혹두기는 혹을 떼어낸다는 의미로 정하고 망치를 이용해서 돌 표면을 거칠게 쪼아서 울퉁불퉁한 질감을 만드는 방식이에요.
아, 정으로 쪼는 거군요.
네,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어느 정도 가공된 인상을 주죠. 좋은 혹두기 마감은 돌출된 요철의 크기하고 깊이가 비교적 균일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혹두기는 좀 거친 느낌이겠네요. 그럼 정다듬은 어떤가요? 이것도 정을 사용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정다듬 역시 정으로 쪼아서 표면을 마감하는 방식인데요. 혹두기보다는 훨씬 더 면을 평탄하고 고르게 다듬는 기법입니다. 정으로 쪼은 자국이 이렇게 나란히 직선 형태로 나타나고요. 그 자국의 간격하고 깊이가 일정해야 좋은 품질로 평가받습니다. 혹두기보다는 좀 정돈되고 규칙적인 느낌을 주죠. 한옥의 기단이나 석축 같은 데서 종종 볼 수 있는 마감입니다.
도드락다듬이나 버너구이는 이름부터가 좀 흥미롭네요. 이건 어떤 방식인가요?
도드락 다듬은 끝에 여러 개의 뾰족한 날이 달린 도드락 망치라는 특수한 망치를 사용해서 석재 표면을 아주 촘촘하게 두드려서 미세한 요철을 만드는 기법입니다.
망치로 두드려서요?
네, 마치 잔디밭처럼 오밀조밀한 질감을 만들어내죠. 이렇게 하면 표면 마찰력이 높아져서 미끄럼 방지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계단 디딤판이나 보행로 바닥 포장재에 많이 적용되고요. 버너구이는 이름 그대로 고온의 가스 불꽃, 즉 버너를 이용해서 석재 표면을 순간적으로 가열해서 얇게 박리시키는 방식이에요.
불로 굽는 거군요.
그렇죠. 주로 화강석에 많이 쓰이는데 이렇게 하면 표면의 광물 입자가 열팽창 차이로 떨어져 나가면서 거칠고 자연스러운 질감이 만들어집니다. 버너구이 마감의 품질은 표면의 질감과 색상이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나타나야 하고 또 과도한 열 때문에 돌 내부에 균열이 생기지 않아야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버너구이는 열을 가하는 거라 좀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물갈기는 어떤 건가요? 이건 왠지 좀 매끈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예상하신 대로입니다.
물갈기는 연마제하고 물을 사용해서 석재 표면을 단계적으로 갈아내서 아주 매끄럽고 광택이 나도록 만드는 마감 방식입니다. 흔히 폴리싱이라고도 하죠.
아, 폴리싱.
네, 석재 본래의 색상하고 무늬가 선명하게 드러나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주로 건물 내부 바닥이나 벽체, 상판 같은 데 많이 사용되고요. 물갈기 마감은 광택이 얼마나 균일하고 깊이감 있게 나는지, 그리고 표면에 긁힘이나 얼룩 같은 흠집이 없는지, 이게 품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와, 정말 다양한 마감 기법이 있네요. 똑같은 돌이라도 어떤 마감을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얼굴을 갖게 되는군요. 그럼 지금까지 자연석과 가공석 각각의 특징과 기준을 살펴봤는데요. 혹시 이 두 가지 종류를 가리지 않고 조경에 사용하는 돌이라면 공통적으로 만족해야 하는 기본적인 품질 기준 같은 것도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어떤 종류의 돌이든 조경 공간에서 오랫동안 제 역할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성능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견고성입니다. 돌 자체가 단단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야 한다는 거죠. 쉽게 깨지거나 부스러지지 않아야 합니다.
네, 튼튼해야죠.
특히 구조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석재, 예를 들어 옹벽이나 교대, 석축 같은 데 사용되는 경우에는 더 높은 강도가 요구됩니다. 자료에 나온 것처럼 이런 구조용 석재는 압축 강도가 최소 50메가파스칼 이상이어야 한다는 기준이 있습니다.
50메가파스칼이라는 단위가 좀 생소한데요. 이게 어느 정도의 강도인지 좀 감을 잡을 수 있을까요?
50메가파스칼은 1제곱센티미터, 그러니까 가로 세로 1cm 면적당 약 500kg의 힘을 견딜 수 있는 강도를 의미합니다.
500kg이요? 와.
네, 상당히 높은 강도죠. 성인 남성 여러 명이 올라서도 끄떡없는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튼튼해야 구조물로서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500kg 제곱센티미터라니 정말 대단한 힘을 견뎌야 하는군요. 강도 말고 또 다른 공통 기준은 없나요?
흡수율도 매우 중요한 기준입니다. 흡수율은 돌이 물을 얼마나 빨아들이는지를 나타내는 비율인데요. 이 수치가 낮을수록 좋습니다.
물을 덜 먹어야 한다. 왜죠?
왜냐하면 돌이 물을 많이 흡수하면 특히 겨울철에 돌 내부에 스며든 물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부피가 팽창과 수축을 거듭하게 되거든요. 이 과정에서 돌 내부에 균열이 생기고 결국 돌이 파손될 수 있어요. 이걸 동해라고 합니다.
아, 얼어서 깨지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경용 석재의 흡수율은 5% 이하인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야 내구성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을 덜 먹어야 겨울에도 잘 버틴다는 거군요. 내풍화성이라는 기준도 있던데요. 이건 뭔가요?
내풍화성은 비, 바람, 온도 변화, 햇빛 같은 그런 자연의 풍화작용에 얼마나 잘 견디는지를 나타내는 성질입니다. 풍화에 약한 돌은 시간이 지나면서 표면이 쉽게 부스러지거나 색깔이 변하거나 강도가 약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 황화철 같은 해로운 광물이 포함된 경우에는 비나 공기 중에 수분하고 반응해서 녹물 같은 얼룩을 만들거나 돌 자체를 약화시킬 수도 있고요. 따라서 조경용 석재는 이런 풍화작용에 강한, 즉 내풍화성이 우수한 재료를 사용해야 오랫동안 변함없이 아름다운 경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급된 것이 색상, 질감, 무늬의 균일성이네요. 이건 아무래도 미적인 측면이 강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물론 디자인 컨셉에 따라서 의도적으로 다양한 색상이나 질감의 돌을 섞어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요. 특별한 의도가 없는 한 한 프로젝트 내에서 사용되는 같은 종류의 석재는 색상, 질감, 무늬가 가급적 균일해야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안정감 있는 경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 화강석 판석으로 바닥을 포장하는데 어떤 판은 좀 붉은기가 돌고 어떤 판은 회색빛이 강하다면 전체적으로 좀 산만하고 지저분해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석재를 선정하고 반입할 때 이런 시각적인 균일성도 중요한 검토 항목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압축 강도나 흡수율 같은 성능은 저희가 눈으로 봐서는 도저히 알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건 어떻게 확인하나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당연히 뭐 눈대중이나 손짐작으로 판단할 수는 없죠. 그래서 공인된 시험 방법과 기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한국산업표준 KS 규격인데요. 여러분이 주신 자료에도 언급되어 있듯이 석재의 흡수율 및 비중 시험은 KSF 2518 규정에 따라서 압축강도 시험은 KSF 2519 규정에 따라 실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KS 규격이 있군요.
네, 이 외에도 석재의 종류나 용도에 따라서 다양한 KS 시험 규격들이 있습니다. 석재 납품업체는 이런 공인시험기관의 시험 성적서를 제출해서 해당 석재가 요구되는 품질 기준을 만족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돌이 조경 공간에서 오랫동안 안전하고 아름답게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다는 신뢰를 줄 수 있겠죠. 여러분께서 만약 조경공사를 하시거나 관련 업무를 하신다면 이 KS 시험 성적서를 확인하는 것이 좋은 돌을 선택하는 확실한 방법 중 하나가 될 겁니다.